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이번에 기존에 나오지 않았던 질리언 픽업 소환이 출시가 되었잖아요. 지금 저는 일 뽑을 해도 질리언이 정말 나오지 않아 가지고 지금 삼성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지금 저게 꼭 필요했던 픽업 뽑기였기 때문에 이번에 질리언 오성까지는 좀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사실 질리언이나 진데스는 일반 뽑기권에서도 나오기 때문에 이 픽업 뽑기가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없지만 저같이 이렇게 질리언이 유난히 나오지 않았던 사람한테는 분명히 도움이 되는 픽업 뽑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픽업 뽑기를 좀 진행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제가 일 뽑을 지금 모으는 이유는 칼리트라가 제가 사성까지 뽑아놨는데 이 칼리트라가 일반 뽑기에 편입되면 그때 한 번에 진행하려고 지금 모으고 있는 거예요. 이미 칼리트라 뽑기를 많이 해서 돌파를 하신 분들은 굳이 저처럼 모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한 육천 법 정도만 해서 딱 오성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한 번씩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발.
Nope.
단테스.
Nope.
진데스. 어, 제가 혹시 뭐 잘못 들어온 거 아니죠? 질리언을 전혀 못 뽑고 있어요. 아, 하나 나왔습니다. 제발 두 번 안에 질리언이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게 다음 픽업 뽑기를 위해서 다이아를 좀 아끼긴 해야 되거든요. 제발. 좋습니다. 하나 더. 세리넬 좋고 질리언 좋아요. 좋습니다. 과연 오성이 될지 한번 볼게요.
Nope.
아, 하나가 부족해요. 픽업 뽑기권이 있으니까 이걸로 몇 번 좀 진행을 해볼게요. 좋습니다. 좋아요. 깔끔하게 나왔어요. 아, 다행이네요. 이렇게 해서 네, 질리언을 오성까지 만들었고요. 제 일 뽑을 정말 많이 했는데도 질리언이 정말 안 나왔었거든요. 비전 강의도 이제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 정도로 대충 일단 써야 될 것 같고요. 나중에 비전 각인이 모이면 좀 더 이제 바꾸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엘릭서도 이제 올려야 되겠죠. 그리고 이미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일, 이 던전 들어가기 전에 이거 음식은 다 먹어야 되는 거 아시잖아요. 그거 말고도 희귀로 맞추신 다음에 계속 돌리다 보면 이렇게 타입 두 개가 같이 찍힌 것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용 대상한테 십이 퍼센트를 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잠시 강화해서 착용한 다음에 지금 아데나 던전이 정령이잖아요. 그래서 아데나 던전을 일, 이 던전을 도전하시면 돼요. 아데나 던전은 여전히 마제스틱 오라하고 헬파이어 그리고 하오를 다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데나 던전을 이제 도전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백사십칠 단계까지 하고 있었는데 아, 이번에 질리언을 오성까지 만드니까 아주 쉽게 이제 돌파를 가능할 것 같아요.
한번 쭉쭉 밀어볼게요. 참고로 아데나 던전 덱을 보시면 조금 바뀌었습니다. 수라를 빼고 상급 마법사를 넣었고요. 앞열에 성기사하고 진데스 나이트를 탱커 역할로 배치를 했어요. 이게 상급 마법사의 힐이 방어형을 빼고 근거리형한테는 이제 힐이 들어가는데 지금 제가 팔성 기준으로 거의 오십 퍼센트의 피가 찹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데스 나이트하고 성기사가 상당히 오랜 시간 버틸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전투하는 걸 보여드리면 진데스 나이트하고 성기사가 보통 체력이 먼저 깎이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끝까지 진데스 나이트가 죽지 않고 버틸 수가 있어요. 이게 불사하고 커츠의 무적 그리고 상급 마법사의 힐이 합쳐지면 이렇게 안 죽고 버티거든요. 네, 백오십 단계까지도 문제없이 클리어를 가능할 것 같고요. 이제 백오십일 단계까지 왔고, 마법 인형도 정령형이니까 이것도 한번 계속 밀어볼게요. 여기서는 스킬을 바람이니까 스티그마 블레이드, Eruption, 이터널 오라로 세팅한 다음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마법 인형은 모든 던전 다 크라켄 커츠, 오르쿠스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보스가 미스가 조금씩 뜨기 때문에 커츠는 이제 필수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제가 데스나이트 오성이긴 한데 아직까지도 이게 이제 레벨 높아지니까 크게 쓸모가 없어지더라고요. 좀 하루빨리 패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다음 픽업 뽑기의 속성은 땅 속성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제가 이전에도 현재까지 나와있던 영웅 기반으로 해서 분석을 해드렸잖아요. 이번에 나오는 픽업 뽑기 속성은 땅 속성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 신규 영웅을 이제 픽업 뽑기를 조금 하시면 이 마법 인형 경험치도 백오십 이상으로 무난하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은 땅 속성 딜러가 좀 부족한 상태이긴 해요. 이렇게 저같이 질리언이 유난히 안 나오신 분들은 이번 픽업 뽑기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만큼 질리언이 오성 이상 될 때부터 이렇게 상당한 데미지 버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빠르게 이제 스테이지도 밀 수 있기 때문에 질리언은 오성까지는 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거고요. 나머지 이제 육 성 이상부터는 이제 일반 뽑기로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질리언을 오성 이상 만든 다음에 쭉쭉 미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제 영웅 경험치 던전도 이제 충분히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고, 덱 구성은 이전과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영웅 기술도 던전이나 타스물 경험치 던전도 크게 덱 구성이 바뀐 건 없고, 한 가지 차이점은 상극이 되는 속성의 영웅들은 픽업이 아니라도 일단 오십 레벨까지는 찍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계속해서 던전을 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웬만한 것들은 난이도 백육십 이상까지 다 찍었거든요. 지금 아마 질리언이 요번에 오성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백칠십까지는 아마 무리 없이 올라갈 것 같고요. 그래서 다음 픽업을 위해서 다이아를 아껴야 되는 건 맞긴 하지만, 지금 저처럼 질리언 삼성에서 오성으로 올라갔을 때 신규로 나온 픽업 뽑기 하는 것보다 거의 체감상에서 일 점 오 배 정도 더 세진 느낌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그래도 오성까지는 꼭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